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뱅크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바로 디럭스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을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이제 부스트 레이즈 버클 다섯 개가 모여서 만들어진 가면라이더 기츠의 강화폼 레이즈 버클이죠. 이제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레버를 돌리면은 이제 전개 기믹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레이저 레이즈 라이저랑 합체해서 이제 레이저 부스트 폼으로도 만들어줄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한번 디럭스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오늘은 디럭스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을 리뷰해 볼 거고요. 바로 한번 박스 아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이제 보시면은 여기 아직 아주 크게 이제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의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로 변신한 가면라이더 기츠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슈트가 다 빨간색이랑 검은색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아, 그 점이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눈이 굉장히 좀 매서워 보이는 이 사나운 눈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 눈도 굉장히 멋지네요. 그리고 이제 위를 보시면은 이제 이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도 정식 발매를 했습니다. 한국에 정발을 해서 이렇게 한국어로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이라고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 위를 보시면은 이렇게 레버를 돌려서 변신한다는 뭐 그런 내용이죠. 네, 그리고 옆에를 보시면은 가로로 이렇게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이라고 적혀져 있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구성품이랑 레이즈 버클의 모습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뒤를 보시면은 조립 방법이 이렇게 있는데 다 해볼 거니까 그냥 빨리 넘어가고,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한국어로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파셋! 짜라짜자! 네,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짜라짜자! 오! 네. 오, 은근 크네요, 버클이. 네, 이렇게 꺼내보시면은 이게 바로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입니다. 오, 그리고 이건 뭐지? 아, 이건 그냥 빈 상자네요. 빈 상자고, 봐보시면은 이게 바로 짜잔! 야, 미쳤다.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입니다. 아, 아, 근데 아, 여기 기스 나 있는 거, 아, 아니, 기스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 있는데? 이렇게 보이시죠? 기스 난 거. 음, 어쩔 수 없죠. 네, 어, 뭐 어쩔 수 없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바로 디럭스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입니다.
오, 굉장히 멋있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이, 이 패널이라고 해야 되나? 어제 이렇게 킨, 큰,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돌리는 레버랑 또 뭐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봐보시면 이게 앞모습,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그리고 다시 옆모습, 그리고 위, 아래입니다. 어, 되게 크네요. 예, 되게 널찍널찍해요. 아, 근데 이게 기스난 거는, 아, 이게, 아, 어쩔 수가 없네요. 기스난 거는. 그냥, 레드선 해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아니, 이거 기스난 건 계속 신경 쓰이네. 아, 뭐, 어쩔 수 없죠. 예, 어쩔 수 없고. 그리고 이제 컬러가 이제 검은색이랑 빨간색이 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인트로 이렇게 보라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레이저 레이저 라이저랑 연동을 했을 때 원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그것 때문에 아마 도, 보라색으로 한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레버가 있는데 레버를 이렇게 열어주면, 오, 네, 이렇게 맥기로, 네, 맥기 레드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는데, 야, 진짜, 오, 진짜 예쁘네요. 와, 이제 기존 부스트 레이즈 버클 때도 되게 그랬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이 맥기가, 야, 진짜 멋지네요. 그리고 이렇게 전개했을 때 보시면 이게, 아, 그냥 또 이 도색 다짐이, 아, 이거 요즘 반다이몰 큐씨가 안 좋은 건 알고 있는데 이건 어쩔 수가 없네요. 예, 어쩔 수가 없고. 그래서 봐보시면 이게, 어, 아마 꼬리인가? 네. 네, 꼬리인 것 같죠? 네, 꼬리, 이렇게 꼬리 디테일이 있고, 이제 가운데에는 이렇게 맥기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이 뭐 연동선이라고 했나? 이 연동선 포인트가 디테일이 있네요. 그리고 닫을 때는 하나하나 다시 닫아줘야 돼요. 하고 한 번에 빡! 오, 굉장히 멋집니다. 레버 돌리는 것도 음, 아주 좋고요. 네, 그럼 이제 내용물 살펴봤으니까 한번 디자이어 드라이버와 연동을 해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부스트 마크 투의 변신과 필살기, 그리고 이제 리볼브 온까지 다 해봤는데요. 그럼 이제 한번 레이저, 레이즈 라이저와 같이 한번 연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와, 제가 원래 변신 중에 말 안 하는데, 와, 이건, 이건, 와, 이건, 야, 이거, 야, <laughs> 미쳤는데, 이게, 이, 뭐야 되지? 이 대기음이 너무 좋아요. 일단 대기음이 너무 좋고, 마지막에 파이트 하는데, 야, 이거 진짜 멋집니다. 그리고 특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해서 이제 원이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이제 이 원 안에 이 패턴 있잖아요. 이 패턴, 이 빨간색 패턴이 너무 예뻐요. 예, 너무 멋집니다, 진짜. 와. 그럼 바로 한번 필살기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번에는 한번 리볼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되려나? 제가 지금 이거 대자를 끼고 있어서. 아, 네, 안 되네요. 어, 이거 이 상태로는 안 되고. 근데 되긴 될 겁니다. 아마 직접 차고 하면은. 근데 이 레버를 올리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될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네, 이 상태로도 되긴 되네요. 네, 여기만 하면은 오, 이 부스트 쪽 레버만 돌리면은 그냥 Hyper Boost Victory라고 합니다. 근데 이 모습이 되게 이 총을 쐈는데 이 총알이 여러 발로 나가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서 그것도 되게 멋져요. 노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 진짜 멋집니다. 와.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부스트 마크 투 레이즈 버클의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제 부스트라는 이름답게 이 전개 기믹이 어, 되게 좋았어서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은 이제 이 레이저 레이즈 라이저랑 연동을 할 수 있었다는 거. 예. 연동을 해서 또 이제 또 다른 사운드를 들어볼 수가 있잖아요. 물론 얘도 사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얘, 얘도 사고 나면은 그래도 또 다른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부스트 마크 투랑 이제 레이저 라이저도 둘 다 한국에 정식 발매를 해서 이제 둘 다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연동했을 때 음성도 들어볼 수 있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들 안녕!